여론조사 나온 거 보니까 선거할 필요도 없겠는데 뭐.
차기 대청시장 후보로 지명된 인생 최고의 날.
잘 부탁합니다. 이 시장님.
뒤를 봐주던 국회의원 장인의 심부름으로 별장에 가던 길.
옆에 누구 있니?
있긴 누가 있어.
경석은 인생 최대의 장애물을 만나게 됩니다. 경석의 은밀한 비밀을 목격하게 된 수상한 청년 소설가 순태. 이 뜻밖의 만남으로 경석의 인생은 송두리째 흔들리게 되는데요. 권력을 쥐고 싶은 자와
사람 죽여본 적 있어?
이 거지 같은 이거 어디서 감히.
속을 알 수 없는 자, 거짓의 가면을 쓴 두 남자의 쫓고 쫓는 진실 게임이 펼쳐집니다. 드라마와 뮤지컬에 이어 영화까지 다재다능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오만석과 지현우, 두 배우의 만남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죠. 영화 살인소설은 부패 정치인과 미스터리 소설가, 각자의 속셈이 빚어내는 예측불허 소동극인데요. 의외의 인물과 신선한 접근으로 부패 정치인이 들끓는 시대의 공기를 담아내려 했다는 이 영화. 과연 얼마나 신랄하고 리얼한 작품이 탄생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국회의원 장인의 비자금을 숨기러 별장에 온 경석. 그런 그를 지켜보는 눈이 있습니다. 냄새를 맡고 온 기자 마냥 몰래 경석의 뒷조사를 하던 소설가 순태는 누가 봐도 별장 관리인처럼 굴기 시작하는데요.
근데 혹시 저희 누렁이 못 보셨어요?
모르겠는데요.
경석은 검은 돈에 불륜까지 들킬까봐 노심초사.
관리인이 있었나?
결국 근처에 놀러온 커플이라 속이고 돈가방을 별장 안 금고로 옮길 타이밍을 노리기로 하죠. 순태를 유인하기 위해 투입되는 지영.
혹시
미인계를 쓰려나 본데요.
저 모터보트 운전할 줄 아세요?
타보고 싶으세요?
네.
드디어 거사를 치를 절호의 기회를 잡은 경석. 이제 이 문만 통과하면 되건만. 예상치 못했던 난관에 부딪히고 다음 기회를 도모한다더니
모타보트 한 번만 더 타자 그래. 그 사이에 내가 가방 넣으면 되겠다.
속도 없이 둘만의 시간을 만들어주겠다며
금방 갔다 올게.
일부러 자리를 피하기까지.
저 여기 혹시 담배 살 데 있나요?
저거 다 피우셔도 되는데.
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요.
그 길로 담배를 사러 슈퍼에 들른 경석. 주인도 없고 현금도 부족한 김에
뭐냐?
깜짝이야.
슬쩍 나가려다 딱 걸렸네요.
1200원이?
안 계셔서.
안 계시니까 그냥 갈라고 하신 거잖아요.
나 이 아저씨가 어디다 대고. 아저씨 내가 누군 줄 알아?
아이고, 이거 술 처먹고 차까지 끌고 오셨습니까? 이 가 그냥. 으이씨, 딱 걸렸어.
여기서 정체를 밝히면 먹튀 정치인으로 낙인 찍힐 게 뻔해 36개 줄행랑을 치는 경석. 그리고 다시 운전대를 잡은 게 화근이 되고 말았으니 일이 꼬여도 단단히 꼬여버리고 말았습니다. 이번엔 사람을 정통으로 치고 만 건데요. 그 순간 머릿속을 스쳐가는 생각.
이 보좌관 대청시장 재보선 준비하라고.
경석은 결국 자신이 저지른 일을 눈 감고 별장으로 돌아가 버립니다. 거짓말을 일삼는 부패 정치인이지만 어딘가 허술한 경석을 연기한 오만석.
거짓말하면 죽여버린다.
미스터리한 소설가 순태를 연기한 지현우. 두 배우는 진실과 거짓을 절묘하게 줄타기하는 각자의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는데요.
정치하는 분을 어떻게 믿냐고. 키우던 개를 믿지.
이 영화는 경석의 숨통을 조이는 순태와 허당미 넘치는 경석을 통해 뿌리 깊은 부패 정치를 유머러스하게 풍자하면서도 긴장과 스릴, 예상치 못한 반전까지 그려내고 있습니다. 한편 완전 범죄를 꿈꾸던 경석을 뒤쫓아온 의문의 차량.
왜 또 세 명이야?
먹튀에 뺑소니죄까지 물으러 온 세 사람.
맞구만. 도둑놈!
앉아서 얘기하시죠.
그렇게 협상의 테이블이 마련되는가 했지만
아휴, 뭐 형님들 얘긴 다 들었으니까 그쪽 얘기도 좀 들어봅시다. 이경석 보좌관님.
치명적인 약점을 잡혔다는 생각에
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.
그리고요. 그게 답니까?
그게 단데요.
영혼 없는 사과를 했다가
음주 뺑소니에다가 이런 것도 좀 하셨는데.
오히려 본전도 못 찾고 상황만 키운 꼴.
너 뭔데?
합의 보고 가셔야죠.
합의를 보든 말든 네가 뭔데 중간에서 그랬냐고 이 야.
아까 네가 치어 죽인 개 주인. 됐습니까?
방귀 낀 놈이 성낸다고.
내가 치웠다는 증거 있어?
없으니까 개 얘기 안 하잖아.
그 명함 있죠? 내일 전화하세요.
어째 도망가시는 것 같아서요.
누가 도망을 가? 내일 전화하라잖아!
정치하는 분을 어떻게 믿냐고. 키우던 개를 믿지.
아, 나 이
결국 큰 소리로 안 되니까 자기 선에서 조용히 마무리 짓는 최선의 길을 선택한 경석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몸으로 죗값을 때우겠다며 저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방법도 실패로 돌아가고 결국 협상 타결을 위한 마지막 카드를 꺼내드니
의원님, 제가 사고가 좀 나서요. 저 어르신께서 직접 이쪽으로 좀 와주시면 안 될까요?
왜?
제가 술을 한잔 해서요.
그러나 이뿐이면 다행이련만.
어.
야, 이 미친! 내가 차에다 뭐 흘리고 다니지 말라 그랬지. 너 나 소설 쓰라고 글감 던지니 지금?
집에 가서 얘기하자.
거기 그대로 있어, 이 개.
아이,
불륜까지 들통나버립니다.
밥 한 번 차려본 적 없는 어디서 큰 소리야!
나이스 샷!
마치 누군가가 정교하게 쓴 막장 시나리오처럼 자연스럽게 파국으로 치닫는 경석의 하루.
도대체 나한테 무슨 원한이 있길래 이러는데.
자신이 뱉은 거짓말로 맞게 된 최악의 날, 그 마지막 페이지는 어떻게 쓰여질까요?